아 근데 나, 나 최근에 댓글 달린 거 중에 그거 좀 근데 웃겼어. 내가 다른 발로란트 유튜브랑 다른 점이 뭔지 알아?
뭔데?
졸라 못한 것도 그냥 올려. <laughs> 그래서 누가 댓글로 행돌님은 다른 발로란트 유튜브랑 다르게 졸라 못한 것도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인간미 느껴져서 좋다 이런 거 있더라고.
어. 졸라 못한 거 밖에 없으니까 그런 거야. 뭐야?
미드 일 대일.
<laughs>
자 시작.
미드 어디서 하는 건데? 그냥 미드?
어 그냥 미드. 어, 어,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농담, 농담. 아, 조금, 조금, 조금.
<laughs> 하하.
안 잡을라 했어. 원래 안 잡을라 했어. 자 시작.
어.
절야광 달성.
모두 박살내자고.
삼 세판.
삼대표 오케이.
스파이크를 기지에 두고 온 거야?
자 시작.
왜? 난장판이네.
맞아.
이렇게 이겨야 재밌지.
아니 잠깐 뭘 추하라는 거지 사람들이? 아 오케이, 나 링크로 간다 이번에. B링크로. 정정당당하게 갈게.
링크
아 B링크. 시작. 예? 이 새끼, 이 새끼.
시작.
아 참나.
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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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게 형을 이겨먹고 싶어? 어?
아, 연막 왜 쳐?
연막 쳐야지.
몽땅 날려버리자고.
연막 치고 일 대일 시작하는 거니까 동시에 딱 보니까 그래.
아, 나 몰랐으니까 이제부터.
시야 차단.
자 시작.
아니 그냥 뻔해요 와이드 타이밍이. 에?
마지막.
예.
잘해보자고.
하...
어, 더 열심히 했어야.
별것도 아닌 게 진짜. 씨. 형님 한번 해봐 형님.
아.
<laughs> 왜 아쉬워하는데?
아.
야 그래도 나 발로란트 오 년 차인데 지금. 이게?
아.
바로봐 한숨 그만 쉬어. 이게 형과 너의 차이야.
개빡치네 진짜.
그 빡침 혹시 여기에서 풀어줄 수 있을까?
오케이.
응.
좋아, 가자.
아!
아, 클로브 뭐한데?
아 오멘!
예?
오멘!
아니 행돌님 팀에 오멘이랑 클로브 있으면 누가 더 편하세요?
근데 가로봐 놀라운 건 알려줄까? 나 요즘은 진짜 근데 클로버가 나. 왜냐면 오멘 하는 새끼들 하나같이 다 못해. 거갈업 행돌.
이제 전제로
<laughs> 맞아, 남봉 형이 말 잘하네. 클로버들은 총이라도 잘 쓰는데 거갈업 같은 애들은 고점이어야 잘하지. 어? 못하면 그냥 어? 그렇게 꼴보기가 싫어 그냥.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봐.
니들이 뭘 알아?
일단 나는 오멘 접긴 했어. 가로봐. 너가 유일한 이제 치지직 오멘이다. 이렇게 가로비 긁어서 어? 다 찢었다.
움직이든가
대회에서는 별 타격 없지만 솔랭에서는 좋은.
아, 오케이. 아, 닐라 가투시 가면은 그냥 망한 격밖에 없어.
아이스모크 시티.
연막 투하 간다.
플레이 클릭
파라 되긴 하는데.
간다. 찌릿할 거다.
가자 가자.
왼쪽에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다.
Ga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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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rage.
나이사 carry.
나이사 좋아.
내놔!
아하, 내 거지롱.
아비.
아니, 내가 잡았는데 근데 개표독하게 내놔 하는 거 개킹 받네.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아냐?
뭘 알긴 내가 잡았는데.
Garage drone and C recon please.
Yeah.
간다.
Follow me.
Yep.
간다.
아, 못 쳤어.
Follow me. Leaking.
움직이자. 저리 가. 가자 가자. 지름길. 찌릿할 거다.
Yeah, garage please.
아, 따! 그럼 연막 한 번 더 해줘야 돼.
쳤어.
나 깰게.
간다.
인스모 인스모 인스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탈출. 재장전. 간다. 가자 가자.
항상. Nice.
가투시 개 쉬운데 근데? 가로봐.
행돌님이 잘해서 쉬운 거예요.
고마워.
Garage go
아, 킬조 A 세팅.
킬조 A, 킬조 A. I think retake.
어.
I think we can go A. We can go A. I think. I'm ready.
I use drone side.
Okay.
아이스.
간다. 적을 표시했다.
연막 투하. 간다.
Recon plant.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도망칠 곳은 없다.
야, 괜찮냐?
Sova half.
예?
어딜 감히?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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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나 어디 안 간다니까.
No defuse, no defuse, no defuse.
Two, two, two.
Nice.
재미있었어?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Don't fight, don't fight, don't fight.
Nice. Nice.
탈출.
근데
저리 비켜.
아, 제발 가로봐.
예? 몸에 꽂혔어, 몸에.
C 가자, C.
B smoke now.
I'm ready.
에이쇼 모르긴 해.
One
나 비막.
Rotating, rotating.
Creation. I watch city now.
Wait, wait.
삼십 초 남았습니다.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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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Backside, backside. Backside one, backside one. Side, side, side. Nice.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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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가로바! 뭐야?
오이.
암냠냠냠냠.
Nice.
I smoke C T.
오케이, 오케이.
터렛이요.
I can, I can. Three, two,
오른쪽 비막.
나 총알이 왜 총알 어디 갔어 나?
Smoke one more C T.
아, Garage, garage.
어디야?
Right side one.
예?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길막. 아, 행돌.
Last garage, right side. 미터, 미터.
예?
아,
이 싸가지 없는 새. <laughs> 복싱 이걸로 한번 죽이고 싶었는데 아 까비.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Nice.
Nice.
I shut up. 충격 화살이다.
뭐 액션 같은 거 있으면 말해줘.
오멘, can you walk B?
Z Z A short.
I action B.
Yeah, yeah, yeah.
Z A short. 이거 A 알 것 같은데.
어? 뭐야 나 이거 먹었어 얘들아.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아 놀래라! 레이나 C. 캐리. <laughs> 이 자식 아주 나의 액션에 완벽하게 속았구만. Nice.
I go follow.
야, 디, this round go A. This round go A.
찌릿할 거다. 지름길.
아!
Yes. 그래 그래.
무서웠어! 무서웠어! 아, kill 먹어야 돼, 근데 이러면.
왼쪽
슉슉슉 슉슉슉.
간다.
싸배 싸배.
아!
어.
가라바 죽여줘! 나의 복수를 해줘! 가라바 나의 복수를 해줘!
공수 교대. 움직이자. 간다.
No one A, no one A. 어, 킬조이, 킬조이 C, A. I mean. I think B, B.
B B B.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간다.
올.
야,
레이나 몬스터, 레이나 몬스터.
간다. 충격 화살. 전기 충격.
Backside stun.
가자 가자.
Killing, killing.
너무 느려. 어리석게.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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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매매매매매.
간다.
Wait, wait, wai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되나? Nice!
Nice.
오, 다행이다. Care force buy. 아, 이거 사야겠다 그냥. 네, 무조건 force buy다 내가 봤을 때. 어, 저지? 개꿀이겠는데?
재장전 중.
Many mid, many mid, mid spike.
One C 스파이크.
연막 투하.
Carry.
중앙에서 적 발견. 하나 처치. 탈출.
야! 뚜뚜뚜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Nice.
Nice.
Carry.
버키스 클립을 무시하지 마라.
너무 신나지 말자.
별로 안 신났어, 미안한데.
도 원품 낼수
<laughs>
찌릿할 거다.
있죠, 레이나.
<laughs> 귀여운 자식들.
그래줘 이것도.
Yeah, B main.
간다.
시시시시.
I think holding garage.
스파이크 설치.
Garage maybe.
간다.
오! 야, 있다, 있다, 있다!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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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재장전 중. 지름길이다.
어, 와, three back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Oh my god.
간다.
귀족 엔트리인데 지금 어? 이 자식들.
충격.
망상.
야! 트레이드!
음,
지랄!
Oh my god.
<laughs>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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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가라마.
스파이크가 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A long.
Nice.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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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Nice!
오, wow.
어, 개고수신데?
Thank you.
포인트.
예?
둘 다 저기 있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택, 택, 택. Nice.
수비팀 승리.
화살방 가서 네온 가게요? 더가로. 너 이번 시즌 혹시 불멸 삼을 못했니 혹시 아직까지?
<laughs> 어떻게 알았어?
너 액트랭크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솔직히 나 오멘 말고 클로브 했으면 저거 레디 풀칸이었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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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